Humans are omnivorous. Meaning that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사구문이에요. 자, 인간은 omnivorous는 잡식이야. 잡식이다. 이것은 뭐 의미하는 거야? They can consume and digest a wide selection of plants and animals found in their surroundings. 이렇게 돼 있어. 자, that절을 의미하는 건데요. That절이 뭐예요? 소비하고 소화할 수 있다는 얘기야. 넓은 선택이라는 얘기지. 동식물이요. Found in their surroundings. 그들의 그 어떤 주변, 그들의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그런 동물, 식물과 동물의 넓은 선택을 소비할 수 있고 소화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야? 다 먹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죠. 그지? 자, the primary advantage of this. 자, 이것의 주요한 이점이라고 하는 것은 they can adapt to nearly all earthly environments. 거의 전 지구적인 모든 환경들에 다 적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advantage가 나왔죠? Disadvantage. 그러나 단점은 뭐예요? No single food provides the nutrition necessary for survival. 자, 어떠한 하나의 음식이라는 음식이 생존에 필요한 영양을 제공할 수가 없어요 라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지금 단점과 장점과 단점이 나왔어. 인간이 잡식이다 이런 건데 잡식의 장점과 단점이 나왔다 이런 얘기야. Human must be flexible enough to eat a variety of items sufficient for physical growth and maintenance. Yet cautious enough not to randomly ingest foods that are psychologically harmful, possibly fatal 했어요. 자, 그러니까 humans, 인간들은 to부정사 하기에 충분히 유연해야 해요 이런 얘기죠. 그치? to부정사가 뭐야? 신체적인 성장과 유지에 충분한 그러한 다양한 음식들을 먹기에 충분히 유연해야 돼요. 장점에서 나왔잖아. 충분히 이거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치? 충분히 아무거나 다 먹지 않도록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physiologically니까 그 생리학적으로죠. 생리학적으로 해롭고 치명적인 그런 음식들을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죠. 자, 지금 이점에서는 뭐였어? 어떠한 지구적 환경에서도 다 먹을 수 있다. 이게 장점이었어. 잡식의 장점. 그럼 단점은 뭐예요? 아무거나 먹지, 단점은 뭐야? 하나의 음식이 영양분을 다 공급할 수 없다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걸 또 먹어야 돼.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거나 또 먹으면 안 돼. 그렇게 되는 얘기죠. 그래서 이 딜레마.
많은 것 잘 적응할 수 있어야 됨과 동시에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 라고 하는 이 딜레마가, 자, 여기서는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된 거고요. Is known as omnivorous paradox. 그래서 이것은 잡식의 역설이라고 불립니다. 이게 주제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얘들아 봐봐. 선생님이 좀 지워진 것 같은데 이게 컴마랑 컴마가 있죠. 영어에서 컴마 컴마는 앞에 단어를 부가 설명해 줄 때 많이 써요. 그래서 이 딜레마, 그 딜레마가 무슨 내용인지 컴마 컴마로 설명하고 있는 거야. The need to experiment combined with the need for conservatism. 자, 실험의 필요성, 뭐와 합쳐진? 이 보존주의의 필요성과 합쳐진 그러한 실험 정신의 필요성이라고 하는 것이 omnivorous paradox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it results in two contradictory psychological impulses regarding diet. 식단과 관련해서 두 가지의 모순적인 그러한 psychological, 심리학적인 압박을 가져온대요. 첫 번째 거는 새로운 것에 대한 끌림이고요. 두 번째 것은 친숙한 것에 대한 선호다 이런 얘기죠. 이거는 주제가 간단해요. 이건 주제가 그래서 omnivorous paradox예요. 뭐야 이거? 그래서 omnivorous paradox 이게 뭐예요? 그 새로운 곳에 계속해서 적응해야 된다. 적응과 플러스 기존에 친숙한 것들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보존. 이거 두 개가 된다는 얘기죠. 오케이? 이런 얘기고, 그래서 이 글의 주제 자체가 omnivorous paradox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문장 있죠? 여기가 빈칸으로 나올 수가 있지. 저 구 자체가 빈칸 문제로 등장할 수가 있어요. 빈칸 문제는 간단해. 빈칸 문제라고 하는 거는 그 글의 핵심적인 내용을 빈칸으로 뚫어놔요. 그리고 글의 세부 사항들을 가지고 그 중심 내용을 추론하는 게 빈칸 문제야. 그러니까 여기가 빈칸이 뚫릴 수가 있죠. 그쵸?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되고요. 지금 됐죠? 여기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됐지? 네, 그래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22번이에요.